안녕하세요. 이 차량은 이천이십 년 삼월에 출고된 이천십구 년식 쉐보레 더뉴 카마로 에스에스 육 점 이 브이 팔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사만 육천 킬로미터, 오토미션 전산에 나와 있는 판매 금액은 삼천구백구십구만 원, 이 금액에서 할인이 된다는 거 꼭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성능 상태 점검 기록도 먼저 확인시켜 드릴게요. 이천이십 년 삼월 이십칠일 출고 이천십구 년식 오토미션 주행거리는 약 사만 육천삼백오 킬로미터, 사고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당연히 특이사항도 전혀 없겠죠. 전부 다 양호하다고 나와 있습니다. 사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선 인수할 때 당시 사진이기 때문에 상품화 전 사진이겠죠. 그거 감안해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전면 사진, 전면 측면 사진, 후면 사진, 측면 사진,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사만 육천이백오십구 킬로미터, 네, 안드로이드 오토, 그리고 버튼 시동 스마트키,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 화질 굉장히 좋고요. 앞좌석, 그리고 네, 뒷좌석 너무 깨끗하네요. 뒤에는 거의 사람도 안 탄 것 같은데 골라 배기로 되어 있네요. 센터에서만 관리한 차량이라고 하십니다. 다시 한번 정리를 시켜드릴게요. 이천이십 년 삼월에 출고된 이천십구 년식 쉐보레 더뉴 카마로 에스에스 육 점 이 브이 팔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약 사만 육천삼백오 킬로미터, 전산에 나와 있는 판매 금액은 삼천구백구십구만 원, 이 금액에서 최대한 할인해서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